연필을 들고 선을 그어보세요. 자, 이제 한 발자국 떨어져 보세요. 예술작품으로 보이나요? 아닐 겁니다. 하지만 이 선을 예술로 만든 사람이 있습니다. 추상화의 대명사 피에트 몬드리안입니다. 눈앞에 놓여진 이 선은 어떻게 예술이 되었을까요? 몬드리안은 기존의 회화 방식으론 진정한 본질을 담을 수 없다 생각했습니다. 그는 대상을 분해하고 본질을 찾아내 신조형주의 기초를 만들어냅니다. 신조형주의의 완성 과정은 나무 연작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처음 보이던 나무는 해체되고 또 해체되어 그 모습은 캔버스에서 사라집니다. 몬드리안은 이 과정을 통해 모든 사물은 결국 가장 단순한 형태의 선과 색에 이르게 된다는 걸 알게 됩니다. 이후 완성된 신조형주의 그림들은 대립하는 선들이 공간을 나누어 비례를 이루고 색면과 흰색의 면은 균형을 만들어냅니다. 이런 그의 그림은 가장 단순하지만 우주의 본질을 담아낸 그림이 되었고 그림의 영역을 넘어 세상의 균형과 조화의 아름다움을 느끼게 합니다. 신조형주의는 데스틸로 체계화되었고 조각, 건축, 제품 등 다양한 분야에 영향을 끼쳤습니다. 우주의 본질을 담아낸 몬드리안의 선은 근대 디자인의 바우하우스와 미니멀리즘의 모태가 되어 모더니즘의 문을 열었습니다.